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오늘은 온도파이낸스 그리고 체인링크 둘 다 RWA 관련된 프로젝트죠. 그거 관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저번 영상이 주제가 베이비도지 그리고 에테나, 체인지피티 이거였습니다. 그 중에 에테나 관련해서 잘못된 내용이 있는데요. 뭐냐면은 그 바핀, 독일의 정부 기관 중에 하나라 그랬죠. 네, 금융 관련된 에테나 GmbH, 이게 미카 법안을 통과하려고 바핀에서 뭐 승인을 했다 이런 내용이 있었잖아요. 그런 게 영상이 있었는데, 근데 그게 그 USD가 통용되는 승인이 아니고 예전에 USD가 유럽에서 나가도록 미카 법안에서 통과를 못해서 나가도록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래서 환불을 해줘야 되는데 그 환불에 대한 승인이었습니다. 그걸 제가 밑에를 보면은 알 수 있었는데 밑에까지 제대로 못 봤고요. 그래서 이건 제가 실수가 맞고, 네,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안타깝네요. 왜 그러냐면은 이게 미카 법안을 통과했으면은 유럽에서도 꽤 유용하게 쓰였을 텐데 결국은 유럽은 유럽을 했습니다. 네, 얘네는 진짜 웬만한 혁신 같은 거를 엄청 늦게 받아들여요. 미국에 비해서. 그래서 결국은 한참 뒤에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 뭐 유럽은 CBDC 한다고 그런 얘기까지 있으니까요. 자기네들 스스로, 네, 발전을 뒤로 미루고 있네요. 어쨌든 그런 내용이었고, 지금 봐도 의아합니다. 제가 독일에 지금 8년째 살고 있는데 취소된 거 환불하는 거가 승인이 필요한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몇 개월 뒤에 그것도 해준 거거든요. 제가 저번 영상에 말한 대로 엄청 느립니다. 그래서 승인을 하는 것도 웃기고 그걸 이제 했다는 거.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 몇몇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또 특정한 분은 약간 지적질하는 느낌, 네, 꼰대처럼 정보 전달하시는 분이 더 신중하고 확실하게 정보 전달을 해야 피해 입는 분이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네, 완전 꼰대죠. 실제로 오프라인에서 사회생활 이렇게 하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면전에 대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지 정말 궁금해요. 네, 댓글로도 달았고 이렇게 공지로도 했지만 실수합니다. 영상마다 10분 정도 되는데 그거 하려고 6시간씩 들어가면서 해요. 네, 정보 조사하고 한 번 더 확인 체크하고, 제가 막 하는 거 아니고 정말 열심히 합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은 제가 막 한다는 느낌은 안 들 거예요. 네, 제 시간을 갈아놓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저보고 실수하지 말라고 하면은 저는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를 해요. 잘못된 내용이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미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다 감안하고 보시죠. 뭐 유튜브의 내용이 100% 맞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는 분들은 없잖아요. 제 채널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매너를 정말 주시합니다. 이거는 매너 있는 행동은 아니에요. 솔직하게 얘기해서. 그렇고요. 그리고 온도파이낸스 이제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내용, 코인게코, 온도체인, 네, 파트너십 맺었다고 합니다. 코인게코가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코인게코나 코인마켓캡에 제대로 나오지 않은 그런 밈코인 같은 거, 새로 출시한 코인들, 그런 걸 볼 수 있는 터미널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를 여기 온도체인에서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어떤 방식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코인게코가 온도체인의 이런 생태계에 합류하게 되었다, 이런 희소식이 나왔습니다. 결국 온도체인, 네, 월스트리트 2.0 하면서 레거시 금융들과 미국 월가 금융들과 제대로 잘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코인게코 이거는 투탑이죠. 코인마켓캡, 코인게코. 그 중에 하나인 코인게코가 이렇게 온도파이낸스 생태계에 합류를 한다라고 좋은 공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각자 여기 있는 DApp들이 다 뭐 블록체인이나 DApp들 하나하나 되게 대단한 애들인데 각자 역할이 있습니다. 이거 제가 전에 얼라이언스라고 해가지고 온도체인 관련된 생태계 설명을 했고 각자 역할이 있고요. 코인게코도 역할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희소식입니다. 이것도 엄청난 희소식이에요. 코인게코만큼. 오아시스 프로라고 여기가 미국에 있는 회사 같고요. 그리고 미국 관련된 여러 가지 그런 라이선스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 디지털 자산 관련된 거. 그래서 여기 SEC에 이미 등록이 된 브로커 딜러예요. 이 오아시스 프로를 온도 파이낸스가 인수하기로 합의했어요. 라이선스 같은 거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이런 회사를 온도 파이낸스가 인수를 하네요. 온도 파이낸스 돈이 많습니다, 진짜. 네, 제가 예전부터 말했지만은 아마 인수가 맞을 거예요. 일단은 한 번 더 확인해 보겠지만은 적어도 파트너십만 해도 대단하죠. 지금 이걸 통해서 온도 관련된 온도체인, 온도 GM 이런 거 다 미국에서 승인이 나게 매우 쉽게 열릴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가장 포괄적인 디지털 라이선스를 제공하는 오아시스 프로입니다. 그래서 온도는 온도의 최고 수준의 토큰화 제품이 기술이 확장되었다. 지금 토큰화는 여러 프로젝트에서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아시스 프로처럼 완전히 전문적인 전문화된 라이선스를 갖고 있는 그런 곳을 파트너십 아니면 매입한 곳은 온도밖에 없는 걸로 알아요. 제가 보기에는. 오아시스 프로는 USDC, 다이아 같은 법정화폐, 스테이블 코인, 이런 디지털 증권 결제를 지원하도록 승인받은 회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SEC에 이미 등록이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다. 온도체인, RWA로서. 미국계 코인들 주목해야 된다고 예전부터 말했죠. 그리고 블랙록, 그리고 레거시 금융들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온도, 그리고 에테나, 여러분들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되게 엄청난 희소식이고요. 그거 말고 판테라 캐피탈이 움직입니다. 판테라 캐피탈이 온도 파이낸스 많이 갖고 있잖아요. 여기서 뭘 하냐면은 온도 파이낸스 생태계를 위해서 250M, 2,500만 달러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름은 카탈리스트라고 하네요. 그래서 온도 생태계 전반, 뭐 온도체인, 온도 GM 이런 거 있겠죠. 이런 거에 대해서 프로젝트를 지원, 이 돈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것도 또 다른 희소식이죠. 그래서 온도도 돈이 많은데 이게 판테라 캐피탈이 간접 지원을 해준 거예요. 지원 사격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온도 생태계 전반에 걸쳐 프로젝트를 지원한다. 판테라가 직접 온도 파이낸스 코인을 홀딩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원까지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온도 파이낸스 CEO 한마디 했고요. 그리고 판테라 캐피탈의 관리 파트너 이 사람도 한마디 얘기했고, 이 이니셔티브, 이거 카탈리스트, 이거는 블록체인 기반 금융 시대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거다. 자기네들이 하니까요. 이런 얘기를 하겠죠. 그리고 얼마 전에 솔라나에서 RWA로 TVL이 엄청나게 늘어났다고 자랑했잖아요. 근데 웃기는 거는 이 사람이 얘기를 해줬는데 이 솔라나의 RWA 60%, 적어도 50%가 온도 파이낸스에 나온 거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USDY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로빈후드 CEO가 블록체인 같은 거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RWA로.
토큰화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결국은 미국에 있는 거래소들, 레거시 금융들, 뭐 로빈후드는 그냥 거래소죠. 계속해서 이렇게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RWA 쪽으로요. 그래서 이 로빈후드 앱 이거에 대해서 토큰화가 chasm 아니냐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제가 뒤에서 보여드릴 미국채 RWA 차트만 봐도 시장이 계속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뛰어들고 시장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정체를 해야 chasm이죠. 네, 성장을 하기 때문에 chasm이 아니고 제대로 발전을 하고 있다. 폴 애킨스, 네, SEC 의장입니다. 토큰화는 혁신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네, USDY 파트너십 맺었습니다. iCrypex라고 하는 뭐 디지털 자산 플랫폼이라고 하네요. 여기 새로운 파트너십 USDY, 그리고 판테라 캐피탈. 네, 아직까지 온도를 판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홀딩을 하고 있어요. 네, 안 팝니다. 온도파이낸스. 그리고 온도파이낸스 TVL, 네, 현재는 약간 유지 중입니다. 네, 잘해주고 있고요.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건데 이게 하락 추세가 있었고 벗어나서 지금은 살짝 올리는 중이에요. 그래서 618 정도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하락 추세는 아직까지는 괜찮다라고, 물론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괜찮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채 RWA 올라갔습니다. 이게 또 올라갔어요. 제가 뒤에서 비교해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미국채 RWA chasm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봤죠? 75억 2천만 달러. 근데 저번에 제가 영상 만들었을 때가 73억 9천만 달러였습니다. 네, 또 올랐죠? 그래서 선두는 블랙록, 온도파이낸스, 프랭클린 템플턴입니다. 이쪽에서 선두. 그래서 온도파이낸스 관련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부터는 체인링크입니다. 제가 체인링크는 포트폴리오 영상에서만 종종 다뤘고 그 외에는 따로 하진 않았는데 제가 최근에 스타일을 바꿨잖아요. 한 영상에 코인 두세 개 같이 하면서 이렇게 같이 추가를 하게 됐네요. 네, RWA 섹터. 그래서 체인링크가 오해가 많은데 너무 몸집이 커서, 그러니까 상위권 alt잖아요. 메이저인데 이미 너무 오른 거 아닌가. 차트를 보면 그런 얘기가 안 나옵니다. 네. 그리고 체인링크가 이쪽 오라클에서 점유율이 60%예요. DApp 개수만 봐도 체인링크는 450개입니다. 그나마 300개 가까운 애가 피스 네트워크 정도예요. 네. 정말 많이 차이 나죠. 그리고 여기 보면 TVS라고 나오는데 차이가 엄청납니다. 네. 2등이 크로니클인데 여기가 73억 달러네요. 여기는 450억 달러인데 압도적이에요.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은 각 분야의 1위 투자해라. 체인링크는 오라클 분야 1위입니다. 또 lockup 해제 한번 발작이 일으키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 위해서 lockup 해제 보면은 lockup 해제는 없습니다. 이미 오래된 프로젝트고 lockup 해제 다 풀렸어요. 없죠? 네, 없습니다. 그래서 체인링크가 돈을 어떻게 버나 한번 봤는데 당연히 오라클로 법니다. 오라클의 수수료로 받아요. 네. 이게 무료가 아니고 사용하려면은 돈을 냅니다. 이게 이제 거의 B2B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회사들이 돈을 뭘로 지불하냐? 링크 코인으로, 체인링크 코인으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인링크는 이미 사용하는 사용처가 있는 거죠. 제대로 된 사용처가 있는 거고 수수료로 지불하고, 그리고 staking이 있습니다. 이게 체인링크 2.0 넘어오면서 체인링크가 단독 블록체인이 됐고, 그럼 당연히 노드가 있겠죠. 노드에 유저들이 링크코인 staking을 하면은 이자를 받는, 연이자 받는 그런 거고요.
그리고 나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CCIP 이 개념으로 블록체인들과 DApp들이 오라클을 사용하는 게 훨씬 유용해졌습니다. 네, 결국 체인링크 코인으로 수수료를 내는 게 더 쉬워졌다. 네, 그리고 요즘 핫한 RWA 이것도 실물 자산을 금액으로 만든 다음에 그거를 사용자한테 제공해야 되잖아요. 그럴 거면은 오라클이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Cross-chain, 요즘은 체인이 많기 때문에 각 체인당 금액이 다르면 안 되겠죠. 그래서 오라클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수수료 받는다. 이것도 RWA cross-chain 수수료 받는다. 그래서 체인링크가 돈 잘 법니다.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들 다 안 좋잖아요. 그래서 체인링크가 아무리 상위권이라고 하더라도 가격이 낮은 편입니다, 지금. 네, 그래서 저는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요. 차트입니다. 체인링크 보면은 지난 시즌 고점하고 연결된 그 하락 추세선 제대로 닿지도 않았고요. 네, 그리고 최근에, 그러니까 올해 만들어진, 최근에 만들어진 하락 추세선을 이제 돌파한 모습. 네, 이제 돌파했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알트 분장 이제 시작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이건 제 링크 드리고요. 이 영상의 더보기란 그리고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트위터에는 제가 계속해서 버추얼 프로토콜 관련된 소식들을 올리고 있고, 또 최근에는 제 유튜브랑 그 버추얼 프로토콜 연결된 거, 그 결과가 하나 나왔거든요. 그거 관련된 것도 썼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 쓰레드 여기에 제 생각 그리고 제가 매도 매수 한 거 실시간으로 올리고 있습니다. 네, 이거 누르면 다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신규 가입 이벤트고, 이거 누르고 신규 가입을 하면은 추가 보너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체인링크 알아봤고요. 지금 며칠째 좋습니다. 분위기 좋고 이대로 계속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체인링크는 지금 문제될 것도 없고 오라클 잘 나가고 RWA 좋잖아요. 분야 결과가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몇 개월 후에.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